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별책입니다. 오늘 만나는 책은 언택트와 사 차 산업시대, 부의 새로운 축적법, 미국 리츠로 사 차 산업 건물주가 되라입니다. 저자는 조용준, 채상욱, 윤승현, 출판사는 한스미디어입니다. 조용준은 가치 투자에 대한 심도 깊은 철학과 현실 경제를 분석하고 미래를 조망하는 그의 저서로 사 차 산업 미국 주식에 투자하라와 이천이십오 경제 권력의 대이동, 애프터 코로나 투자의 미래, 십 년 후 미래를 약속하는 중국 내수 일 등주에 투자하라와 워렌 버핏 따라하기, 가치 투자가 최고다 등이 있습니다. 채상욱의 저서로는 대한민국 부동산 지난 십 년 앞으로 십 년과 뉴스테이 시대, 사야 할 집, 팔아야 할 집과 돈 되는 아파트, 돈 안 되는 아파트, 오를 지역만 짚어주는 부동산 투자 전략, 다시 부동산을 생각한다 등이 있습니다. 윤승현은 글로벌 리서치팀으로 자리를 옮겨 항공국방, 산업자동화, 로봇, 푸드 딜리버리 등 다양한 산업을 분석했고 현재는 미국을 중심으로 글로벌 리츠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국 리츠로 사 차 산업 건물주가 되라 책 속의 언택트, 제로금리, 사 차 산업, 그리고 거대한 유동성의 시대와 국내 투자자가 글로벌 리츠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부분입니다. 오늘도 별책과 함께 한층 성장하는 보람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별책의 힘이 됩니다. 우리의 성장을 위한 책 읽기를 시작합니다. 언택트, 제로금리, 사 차 산업, 그리고 거대한 유동성의 시대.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언택트를 통해 사 차 산업을 앞당긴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대가 될 것이다. 코로나 감염병 사태는 우리 생활 전반에 변화를 가져오고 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 하나가 언택트 시대라는 것이다. 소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현실에서 모든 생활환경은 비대면, 비접촉이라는 언택트 시대가 시작되고 고착화되고 있다.
하지만 이것은 진정한 비접촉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로 연결된 접촉, 디지털 콘택트를 의미한다. 그것도 이전보다 훨씬 다양하고 폭넓은 무수히 많은 디지털 접촉이 진행된다는 것이다. 인터넷 쇼핑, 인터넷 뱅킹, 핀테크, 디지털 미디어, 원격 의료, 온라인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직접 접촉하지 않고 디지털로 접속이 이루어지고 있다. 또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가장 크게 성장하는 분야 중 하나가 영상회의 시스템이다. 많은 기업과 여러 종류의 단체들, 그리고 대부분의 학교에서 수업과 모임이 또 회의가 모두 이 영상회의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다. 그러면서 이 영상회의와 관련된 산업은 주요 플랫폼 업체들이 뛰어들면서 이제는 가장 핫한 산업 중 한 분야로 주목받고 있다. 가장 먼저 영상회의 시스템을 발전시켜 많은 사용자에게 익숙해진 업체는 줌이다. 줌은 현재 약 삼억 명이 가입해 활용할 정도로 대중화되어 있다. 사실상 한국에서도 주요 대학이나 회사에서 줌을 사용해 영상회의나 쌍방향 수업을 하고 있다. 줌은 사월 일일 기준으로 일간 사용자가 이억 명이었는데 삼 주 뒤인 사월 이십일일에는 일간 사용자가 삼억 명으로 삼 주 만에 사용자가 무려 일억 명이나 늘어날 정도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각광받는 업체가 되었다. 최근 줌은 보안 문제가 불거지고 급격한 사용자 증가로 성능이 저하되는 등의 약점이 노출되기도 했다. 그래서인지 줌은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오라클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새로운 발전을 꾀하기도 했다. 중요한 것은 온라인 화상회의가 줌뿐 아니라 구글과 페이스북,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카카오와 같은 주요 플랫폼 업체가 모두 이 영상회의 시스템 분야에 뛰어들면서 시장이 확대, 개편되고 있다는 점이다. 디지털 콘택트로의 변화이다. 대표적으로 구글은 백 명이 동시 접속할 수 있는 영상회의 솔루션 미트를 무료로 전환하면서 새로운 강자로 주목받고 있다. 미트는 최근 사용자가 일억 명에 달할 정도로 급성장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구글의 루스 포랏 최고 채무 책임자는 하반기 설비 투자는 오피스 시설 확충보다 미트가 만들어낼 데이터 수요를 확충할 수 있는 서버나 데이터 센터 등과 같은 클라우드에 집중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구글의 발표에 의하면 영상회의 솔루션 미트의 사용자는 사월 한 달 동안만 보면 하루 삼백만 명씩 신규 사용자가 급증하는 추세이며 일평균 삼십억 분의 비디오 채팅을 처리하고 있다. 결국 미트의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나 서버를 포함한 클라우드 센터의 인프라 수요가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다. 구글뿐만 아니라 페이스북도 최근 오십 명까지 접속할 수 있는 영상회의 솔루션 룸스를 출시하면서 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팀스 역시 앞의 그림과 같이 하루 사용자 수가 급격히 성장하면서 줌에 이어 구글과 함께 시장 확대를 만들어가고 있다. 대표적인 예로 설명한 영상회의 시스템 이용 확대와 같은 디지털로의 이동은 향후 대부분의 기업에서 일반화될 것으로 보이며 재택근무 확대 등을 감안할 때 장기적인 성장이 예상된다. 결국 코로나 사태 이후 많은 기업의 디지털화는 급속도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된다. 언택트가 아닌 디지털 콘택트로의 변화라는 패러다임 변화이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풀린 유동성은 자산 버블을 가져온다. 사상 초유의 위기가 사상 최대의 유동성 공급을 가져오다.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태는 미국, 유럽 등 세계 경제의 중심지에서 전체적인 경제의 셧다운을 가져왔다. 즉, 주요 기업이 가동 중단을 선언하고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사람들을 집에 머물게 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넘는 역성장이 예상되고 있으며 사상 초유의 실업 사태가 발생하면서 각국 정부들은 이를 막기 위해 대규모 경기부양책을 실시하고 있다. 주요 국가들이 경기부양책의 일환으로 시행하는 유동성 공급, 즉 돈을 푸는 규모는 사상 최대치다. 미국은 이번 코로나 사태의 피해를 막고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 공급하는 유동성의 규모가 이전의 최대 규모였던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했던 이천구 년에 비해 무려 두 배가 넘는 수준이다. 실제로 이천구 년 미국 정부는 국내 총생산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수준의 정부의 재정정책을 통한 경기 부양을 진행했고, 거기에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위원회도 지디피 십오 점 이 퍼센트 규모의 유동성을 시중에 공급함으로써 총 지디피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의 유동성을 공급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미국 정부가 지디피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재정정책을 쓰고 있으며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역시 지디피의 삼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전체 규모는 지디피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한다. 이 규모는 돈을 헬리콥터로 뿌렸다는 이천구 년의 경기 부양책과 비교할 때도 그 두 배를 크게 상회하는 수준의 엄청난 유동성 공급이다. 거기에 추가로 트럼프 대통령이 제안한 인프라 투자 중심의 또 다른 경기 부양책 규모도 이조 달러에 달해 향후 유동성 공급 규모로만 놓고 볼 때는 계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돈이 풀리고 있다. 물론 코로나 감염병 사태와 경제 셧다운이라는 특수성이 있지만 이 유동성 규모는 분명히 이후의 장기적인 자산 버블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이 거대한 유동성 효과의 후폭풍은 과연 어떨까? 그렇다면 과거에 과잉 유동성이 공급된 이전의 제로금리 수준과 유동성 공급 이후 각 자산의 기간별 수익률을 비교해보자. 우선 다음 표와 같이 그 기간 가장 훌륭한 수익률을 기록한 것은 미국 주식, 즉 에스앤피 오백이다. 누적 수익률은 무려 백팔십구 점 칠 퍼센트이고 연평균 수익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였다. 다음은 미국 장기국채였다. 현재까지의 누적 수익률은 백삼 점 구 퍼센트로 뛰어난 수익률을 기록했고 연평균 수익률도 무려 칠 점 사 퍼센트에 달했다. 다만 국내로 볼 때는 코스피 수익률은 누적 삼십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고 서울 아파트 수익률은 오십사 점 팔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다. 이 결과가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 왜 미국의 자산들이 한국의 자산보다 더 많이 오른 것일까? 또 주식이 채권보다 많이 오르는 것일까? 강남 아파트가 더 오른 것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필자의 판단으로는 금리가 계속 제로 수준에 머물 정도로 경제가 어려운 시기여서 안전자산과 성장이 나오는 우량자산에 돈이 몰렸기 때문으로 해석된다. 또 미국 중심의 양적 완화가 진행되어 미국의 자산들이 많이 상승한 것으로 판단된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개별 자산의 장기 수익성이나 성장성에 의해 수익률이 판가름난다고 할 수 있다. 대표적인 예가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미국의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해온 업체들이다.
이 업체들은 시장 수익률을 크게 상회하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시장의 상승세를 주도해왔다. 위 그림과 같이 지난 십 년간 미국의 사 차 산업 일 등 기업들은 평균적으로 연 이십오 퍼센트의 주가 상승률을 기록했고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의 이익 증가율을 기록했다. 사 차 산업의 일 등 기업 주가 수익률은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도 매우 높은 수치다. 특이한 것은 주가 상승률만큼이나 높은 이익 증가율이 바탕이 되었다는 것이다. 십 년 동안 지속되어 온 높은 이익 증가율이나 이에 따른 주가 상승률의 추세적인 진행은 가히 혁명적이라고 판단된다. 대표 기업인 아마존은 연간 삼십 퍼센트의 주가 상승률과 연평균 이십구 퍼센트의 높은 이익 증가율을 기록했다. 소위 제로금리 시대, 제로성장 시대의 분명한 투자 대안이다. 역설적으로 이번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분명 과잉 유동성 시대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고 그 과정에서 사 차 산업 우량기업의 고성장에 대한 프리미엄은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특이한 것은 같은 자산이라도 국가 간의 수익률 차이가 크게 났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다음 그림과 같이 미국과 중국 부동산에 비해 한국 부동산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낮은 편이었다. 아무래도 양적 완화의 규모가 커서 유동성이 급격히 증가한 나라들과 경제 성장률이 높은 나라의 자산 가격이 상대적으로 크게 상승했다. 실제로 미국 주택 가격은 지난 십 년간 무려 오십 점 이 퍼센트나 올랐고 중국의 주택 가격은 육십팔 퍼센트 상승하며 미국 자산들보다 더욱 상승했다. 그에 비하면 한국의 주택 가격은 십팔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다. 경제의 성장률이 높게 나오는 나라, 즉 수요 증자가 큰 나라의 주택가격 상승이 상대적으로 더 높았다. 즉 부동산에서도 수요의 성장률 차이에 따라 자산가격 상승률이 결정되었다. 또 한국의 주택가격 중에서도 서울 아파트의 가격 상승폭은 오십사 점 팔 퍼센트 상승해 한국 주택가격 평균 상승률인 십팔 점 육 퍼센트 대비 세 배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해 상대적으로 고가의 우량자산이 더 상승률이 높았다. 특히 서울에서도 강남 아파트의 상승률은 육십육 퍼센트를 기록해 그 상승폭이 가장 높았다.
대도시의 주택가격 상승은 미국이나 중국이나 공통적인 현상으로 나타난다. 다만 자산가격의 상승은 금리 하락기나 제로금리 유지 시기보다는 금리의 회복기에 더욱 커지는 것으로 나타난다. 금리가 회복한다는 것은 경제 상황이 개선되는 것을 의미하므로 이 기간에 자산가격의 상승이 나타나는 경향을 보였다. 또 당연하게도 한 국가 안에서도 우량자산이나 수요 성장이 큰 지역의 자산가격이 더 크게 오르는 것으로 나타났다. 시기별로는 금리가 하락하는 경제위기 국면보다는 제로금리가 끝나는, 즉 위기가 해소되기 시작하는 국면부터 주요 자산들의 가격 상승이 본격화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사. 과거 일본의 제로금리 역시 일본 자산시장에 우선적으로 작용했다. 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는 장기 성장 동력의 자산은 높은 평가를 받았다. 육. 개별 자산은 수익의 성장률에 의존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위기 시에는 우량 자산의 가격 상승세가 더 높았다. 지투의 우량 자산, 특히 우량 부동산, 그리고 사 차 산업 우량 주식은 유동성 따라 장기 상승 추세 전망. 지난 리먼 사태 이후 실제로 유동성이 풍부했던 십 년간 자산시장은 주식과 채권, 그리고 부동산 등 대부분의 자산 가격이 상승했다. 실물 경기로 가기보다는 풀린 돈들은 자산시장에서 투기적 수요로 남아 결론적으로 각국 자산 가격의 상승을 만들었다. 특히 상대적으로 펀더멘탈이 양호한 미국과 중국의 우량 주식과 부동산은 장기 상승세를 기록했다. 그리고 우리 한국의 부동산이나 주식시장도 글로벌 경기가 좋아지기 시작한 이천십육 년 이후 본격적으로 가격이 상승했다. 일 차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고 주식시장의 우량주들도 가격 상승이 확산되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단기적인 경제의 셧다운 기간 자산가격 조정은 불가피하겠지만 치료제나 백신이 개발되고 기업들의 셧다운이 끝나고 경제의 정상화가 시작된다고 해도 회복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으므로 유동성 회수는 상당 기간 어려울 수밖에 없을 것이다. 결국 이번 제로금리 시기에도 위기의 해소 국면에 진입하더라도 상당 기간 자산버블 과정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핵심은 사 차 산업 일 등.
필자의 판단으로는 사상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태로 언택트와 디지털화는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고 있으며 경제 불안과 대규모 실업 사태로 과잉 유동성 공급과 제로금리 시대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 결론적으로 이번 사태로 세상은 사 차 산업혁명으로 본격적인 변화를 시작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며 발생하는 자산가격 하락 조정기 동안 장기 투자가 유망한 자산으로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본다. 첫째, 부동산이다. 물론 의식주라는 기본적인 주거 공간으로서도 부동산은 필요하지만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주거용 부동산이 아니다. 앞서 살펴본 사 차 산업의 필수 불가결한 부동산, 즉 디지털 인프라격에 해당하는 부동산들이다. 재택근무나 포노사피엔스가 전 세대에 걸쳐 확산되는 언택트 시대가 다가오면서 기존의 주거나 오피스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쇼핑, 교육, 레저, 클라우드 서버, 파이브지 통신 등을 보다 많이 사용하는 환경으로 바뀌면서 이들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부동산들의 수요가 급증할 것이다. 이러한 부동산들은 데이터 센터나 통신타워, 물류센터, 냉동창고, 하이테크 건축물 등으로 대표되는데 앞으로 한동안 이러한 사 차 산업의 인프라격에 해당하는 부동산이 가장 큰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다음 장부터 글로벌 사 차 산업과 관련된 부동산 시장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정리되어 있는데 결론적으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우량 부동산 위주로 안정성과 수익률이 담보된 부동산들을 편입한 고성장형 리츠의 시대가 온다는 것이다. 이는 마치 산업혁명의 초기에 그 인프라 설비인 철도 산업이 가장 먼저 발달했던 것과 같은 이치다. 둘째, 사 차 산업의 글로벌 일 등주에 투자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방법이다. 사업을 해도 사 차 산업을 염두에 두고 관련 사업을 해야 한다. 또 한국인 입장에서는 장기적인 환율 리스크를 감안하면 반드시 일정 부분은 해외 투자를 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다. 현재 시점에서 장기적으로 두 가지 해외 투자를 추천한다. 하나는 미국 중심의 글로벌 사 차 산업 일 등주이다. 흔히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사 차 산업 우량주에 골고루 투자하거나 관련 투자 상품에 달러 베이스로 투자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글로벌 사 차 산업의 인프라가 되는 부동산 투자이다. 그 대표적인 것이 이 책에서 설명하는 미국 상장 사 차 산업 인프라 리츠이다. 데이터 센터부터 파이브지 네트워크 센터와 물류센터, 그리고 바이오 클러스터 등의 일 등 리츠 기업들은 사 차 산업혁명 초기의 가장 유망한 자산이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 일 등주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사 차 산업 우량주에 골고루 투자하거나 글로벌 사 차 산업의 인프라가 되는 부동산 투자, 데이터 센터부터 파이브지 네트워크 센터와 물류센터, 그리고 바이오 클러스터 등의 일 등 리츠 기업들은 사 차 산업혁명 초기의 가장 유망한 자산으로 예측되므로 변화의 흐름을 잘 읽어 좋은 미래를 설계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